골다공증 약물의 부작용 조심하세요. 골다공증 치료제 중에 골파괴 억제제라는 약이 있어요. 이 약은 파골세포 활동을 멈춰서 뼈 흡수를 막죠. 근데 문제는 오래된 뼈가 그대로 쌓여서 겉으로는 골밀도 수치가 좋아 보여도 속은 낡고 부서지기 쉬운 썩은 벽돌 같은 뼈가 된다는 거예요. 3년, 5년 이상 먹으면 턱뼈 괴사, 대퇴골 골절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심지어 치과에서 임플란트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골밀도 숫자만 보고 안심하다가 갑자기 뚝 부러져서 큰 수술 받는 분 정말 많거든요. 진짜 해결책은 조골세포를 깨우는 것이에요. 천연 칼슘과 천연 비타민 D를 보충하고요. 조골세포 에너지 공급원인 밀배아, 효모 추출물, 비타민 K2, 콜라겐까지 함께 보충하고요. 걷기, 계단 오르기 같은 운동으로 뼈를 자극하세요. 골밀도는 숫자가 아니라 뼈의 질이 중요해요. 약으로 뼈를 속이지 말고 진짜 뼈를 살리세요. 뼈를 살리는 자연치유에 대해 궁금하다면 채널 영상을 참고하세요.